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치의 코인연구소 김프로입니다. 자, 현재 시각 보시면 오전 10시 55분 지나가고 있고요. 자, 7월 15일입니다. 자, 이제 지금 이제 시바이누 여러분들 같이 보실 건데요. 자, 시바이누 오늘 7월 14일자로 2%가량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가 사실 지금 현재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오르면서 지금 다른 alt들도 대장 alt라고 볼 수 있는 뭐 도지, 시바이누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있잖아요. 다 한 번씩 지금 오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사실 지금 탑승하셔도 사실 나쁘진 않다. 비트의 대불장이 미니 불장, 사실 대불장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비트가 24년 11월에서 25년 뭐 1월까지 해가지고 대불장 한번 있었잖아요. 자, 대불장 있었는데 그때 이제 비트 1억 돌파하면서 대불장 있었는데 사실 지금 25년 하반기 이제 지나가면서 대불장은 조금 어렵고 그 힘이 없겠죠. 그 힘 그만큼은 없을 거고 미니 불장 정도는 시작됐다. 자, 이번에 7월달 들어서 미니 불장이 시작됐다. 그래프상으로 미니 불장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알트코인들도 이제 대장코인이 비트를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당장 사두셔도 사실 무관하다라는 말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차트 볼게요. 자, 시바이누 차트 한번 같이 보시면요. 자, 볼린저 밴드 지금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0.0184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 보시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7월 들어서 거래량은 계속 상방 터지고 있습니다. 자, MACD도 상방으로 터지고 있고, 자, 거래량도 최근에 이제 이거 수익 실현 매물 같은데, 자, 최근에 여기 찍었던 거 이렇게 수익 실현 매물 나왔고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거래량 자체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RSI 지표도 이제 6월 말에 30 아래로 떨어지면서 이거는 좀 오를 수 있겠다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최근에는 67, 67, 70까지 이제 돌파할 거로 보이죠. 살짝 이제 탐욕까지 가고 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 오를 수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여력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면서 그냥 이런 정보들만 실시간으로 간략하게 받아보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이미 저희의 또치의 코인 연구소에서 이렇게 매일 그렇게 타점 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참여 방법을 모르시거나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자, 010-2481-2604로 또치라고 문자 한 번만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링크로 오셔서 간단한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어요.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직접 선별한 종목과 급등 가능성이 있는 높은 타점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요약 정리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뭐 리플이나 비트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 당연하고요. 자, 하루에 수백 퍼센트씩 움직이는 단기 테마 코인, 밈코인 타점까지 선별해서 전부 알려드립니다. 자, 예전부터 제공해드렸던 이 분석 자료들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지금도 화면으로 함께 보여드리고 있죠. 그쵸? 자, 그리고 수익 내신 인증들, 자, 지금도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참고로 따로 비용이 드는 거 전혀 없고요. 어떤 구독자분들은 혹시 유료인가요? 뭐 소개받으면 리워드 받으시는 건가요? 자 하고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유료 서비스 전혀 아니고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께 제공하는 100% 자, 무료 정보입니다. 자, 광고성 안내도 아니고요. 저희가 드리는 타점으로 꾸준하게 수익 내시면 저희 구독자 늘고 채널 커지고 모두가 좋은 거니까 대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황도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2024년 초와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 알트코인들이 좀 크게 오르면서 거래소로 alt들이 대거 유입됐던 당시와 비교하면 지금은 좀 분위기가 많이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자, 사실상 오르는 종목도 거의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거래량이 줄어드는 건 어쩌면 당연한 흐름이겠죠. 그쵸? 자, 다만 현재 데이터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 당분간은 이 또렷한 방향성 없이 인내심이 필요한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 2017년에는 ICO 열풍이, 그리고 2021년에는 NFT, 그리고 메타버스, DeFi 열풍이 알트코인 시즌을 촉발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2025년에는 어떤 요인이 alt 시장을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할까요? 자, 많은 분들이 이제 DeFi, RWA, AI, 밈코인, 자, 이렇게 후보로 꼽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요소가 시장을 움직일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2025년 여러분들 알트코인의 시즌의 핵심 촉매, 여러분들 알트코인 ETF 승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4년 비트와 이더리움 현물 ETF의 성공적인 출시에 이어서 2025년에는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ETF 승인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5년 하반기에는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와 양적 긴축 종료가 예상되잖아요. 자, 이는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 자극할 수 있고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알트코인들은 상승하겠습니다. 알트코인 ETF 승인, 여러분들 단순한 투자 상품의 출시를 넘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기관 자금의 유입, 생태계의 확장, 그리고 거시경제적 호재가 맞물리면서 2025년에는 이전과 다른 또 다른 alt 불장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 코인판의 상황까지 좀 알아봤고요. 보시면서 본업이 있는데 매일 코인 시황 따라하기 벅차고, 그리고 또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할지 결정하기 힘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대응 타이밍이 고민되거나 뭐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 자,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저랑 같이 보시면 훨씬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위쪽 배너에 010-2481-2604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그쪽으로 또 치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대응 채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문자가 불편하신 분들은 뭐 영상 하단 구글 폼 링크 누르셔서 간략하게 정보 입력해 주시면 똑같이 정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께 여러분들 제가 직접 체크하고 있는 급등 후보 코인들, 그리고 실제 진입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바로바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정말 지금까지 손실 보신 거 복구할 수 있는 타점 정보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